안녕하십니까, 수각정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물질에 대한 건강한 시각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는 돈에 대해서 이중적인 잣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돈을 싫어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첫 돌을 맞은 아기가 돌상에서 무엇을 집으면 부모가 제일 좋아하는지 다 아시지 않습니까? 노골적으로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이 돈을 집으면 제일 좋아합니다. 그래서 돈을 집을 때까지 아이로 하여금 계속 시도하게 합니다. 정작 그렇다면 그냥 돌상에 돈만 놓으면 됩니다. 그런데 모두가 돈을 좋아하면서도 어느 누구도 그것을 솔직히 인정하지 않는 점이 우리로 하여금 돈에 대한 이중적인 태도를 갖게 만듭니다. 그것을 인정하는 것을 민망하게 생각하고 돈을 좋아하는 것을 심지어 죄악시하는 풍토도 남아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런 생각을 품게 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아무래도 종교의 영향이라고 보는 게 맞을 듯 싶습니다. 이웃 종교인 기독교에서는 심지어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구멍으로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고 할 정도입니다. 다양한 종교의 경전을 읽어본 사람이라면 금방 깨닫습니다. 돈은 위험한 것이라는 사실을, 돈이 사람을 전도망상에 빠지게 할 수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우리는 돈에 대한 올바른 시각이 필요합니다. 진부하고 비현실적인 물질과는 더 이상 소용가치가 없습니다. 황금을 돌 보듯 하라 라는 식의 격언은 별로 소용이 없는 접근일 것 같습니다. 복지를 위해서 돈이 필요하고 빈부의 격차를 줄이기 위해서 돈이 필요하고 예술을 장려하기 위해서 돈이 필요하고 남북 통일을 하기 위해서 돈이 필요하고 젊은이들을 교육하기 위해서 돈이 필요하고 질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돈이 필요하고 미래를 위해서도 돈이 필요합니다. 돈을 잘못 쓰는 사람에게 문제가 있는 것이지 돈 자체가 악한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돈은 유익하고 필요한 것입니다. 예전 소설 백치아다다처럼 돈을 불태운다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우리 사회는 돈이 필요하고 부자가 필요하고 가난한 사람도 부자가 될 수 있는 사회가 되어야 합니다. 반대로 물질에 대한 천박하고 저속한 시각이야말로 철저하게 배격해야 되는 시각 아니겠습니까?
사람들이 제일 관심을 갖고 있는 것이지만 정작 종교가 제일 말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돈에 대한 것입니다. 이중적인 잣대를 더 심화시킵니다. 마치 긴 젓가락과 같습니다. 예로부터 점잖은 사람일수록 손을 음식으로부터 멀리 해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젓가락을 일부러 길게 쓰게 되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왜 먹습니까? 그걸 입에 넣어 먹으면서 손을 멀리 해야 된다는 지론이 모순 아니겠습니까? 침묵한다고 해서 사람들이 저절로 지혜를 얻게 되지 않습니다. 종교가 침묵한다고 해서 그 문제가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최고의 관심사에 대하여 종교가 분명한 가이드라인을 제공해야 됩니다. 그걸 회피할 수 없습니다. 돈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는다고 돈의 문제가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바로 배워야 하고, 바로 알아야 되고, 바로 버는 법을 배워야 되고, 바로 쓰는 법을 배워야 됩니다. 돈에는 책임이 따라야 합니다. 우리 모두는 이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 자기에게 돈이 있는 목적이 무엇인지 알고 그 돈으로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돈에는 힘이 있습니다. 그 힘을 올바로 사용하면 사회에 엄청난 도움이 됩니다. 과거 시대의 돈은 그냥 쌓아두는 물질로만 존재했습니다. 때문에 누가 부자라고 해서 사회에 이득이 될 일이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이 시대의 자본은 쌓아두는 것이 아니고 일하는 돈입니다. 돈이 일을 하게 되면 공장을 지을 수가 있고 제품을 만들 수가 있고 일자리를 만들 수 있고 가난을 극복할 수가 있고 우리에게 미래가 있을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자의 의무가 그 부를 사회에 환원하는 데 있다고만 생각하는데 환원하는 것 또한 좋은 방법이듯이 돈이 일을 하게 하면 사회에 큰 유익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과거에 가난했을 때 선진국이 그냥 우리에게 돈을 나눠준 것이 아닙니다. 만일 나눠주는 데에 우리가 의존했다면 지금도 그것에 의존하고 살았을 것입니다. 선진국이 차관이라는 형식으로 돈을 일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그래서 그 돈으로 공장을 짓고 고속도로를 만들고 경제를 발전시켰기 때문에 지금 이 시대에 우리가 다른 나라를 도와줄 수 있는 입장으로 바뀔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돈을 소유하고 있는 우리는 사명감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가 사회를 향해 해야 하는 의무는 그 부를 환원하는 것만이 아니고 돈이 제대로 일하도록 함으로써 모두가 더 잘 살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돈에 대한 책임감이 있는 사람은 돈을 낭비하지 않습니다. 중동의 졸부들처럼 사치품이나 모으는 식의 낭비를 하지 않습니다. 중동의 졸부들을 통해 물질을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들이 옷에서부터 액세서리, 자동차까지 갖고 있는 모든 것이 외국의 명품이고 그걸 자랑스럽게 생각하면서도 정작 자기 나라가 그 어떤 것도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이 없고 필요한 모든 것을 그저 외국에서 사온다는 사실을 심각하게 고민하지 않는 것은 아이러니한 점입니다. 돈의 역할, 돈을 가진 사람의 책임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한다면 내가 어떻게 돈을 쓰는 것이 지혜로운 것이고 사회 유익이 되는지 또 남에게 도움이 되는 것인지, 내 돈을 내가 소비하는데 누가 상관하느냐가 아닌 내 돈을 쓰는 것이 어떻게 경제에 도움을 줄 수 있는지를 생각하는 최소한의 상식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돈의 장점 중에 하나는 많은 것을 대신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돈으로 시간을 아낄 수가 있고 돈으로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옛날에는 국민이 직접 나서서 만리장성도 짓고 피라미드도 짓고 국민이 직접 나서서 노동을 해야 했는데 이제 경제가 발달한 이후에는 돈으로 노동을 대신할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내가 돈을 내면 대신 누가 그 일을 해줄 수 있는 아주 편리한 시대가 온 셈이죠. 그러하기에 돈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돈이 대신할 수 없는 것이 분명히 있습니다. 돈이 사랑을 대신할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매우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세상의 논리에 파묻히다 보면 쉽게 잊어버릴 수 있습니다. 만일 아이가 부모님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싶어 하루 종일 기다렸는데 정작 부모님은 바쁘다는 핑계로 아이와의 시간을 돈으로 대신한다면 그 아이는 분명 상처를 받을 겁니다. 국가에 대한 봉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돈으로 때울 수 없습니다. 만약에 젊은이가 병역의 의무 대신에 돈으로 때우려고 한다면 큰 혼란이 생길 것입니다. 돈에 대한 시각에 있어서 중요한 점은 힘을 잘못 사용하면 남이 다치는 것처럼 돈을 잘못 사용하면 사람들이 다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돈으로 권력을 산다든가, 돈으로 진실을 은폐하고 왜곡한다든가, 돈으로 규칙을 어긴다든가, 돈으로 인격을 대신한다든가, 돈으로 사랑을 대신한다든가, 돈으로 마음을 대신한다든가, 돈으로 봉사를 대신하게 되면 이 모든 것은 잘못입니다. 돈을 잘못 사용하는 것이고 돈으로 악업을 짓는 것입니다.